브라우스 하나만 바꿨을 뿐이에요. 오래된 옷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이대로 봄하고 가을에 또 연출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이죠. 코트나 조끼 안에 활용하기가 아주 아주 좋은, 그리고 멋스러움은 이 코트가 해주는 거죠. 안녕하세요. 장롱문 딱 열어봤을 때 정말 큰맘 먹고 산 코트, 큰맘 먹고 준비한 조끼 같은 거 있지 않으세요? 그런데 그 옷을 올해 또 꺼내 입으려고 보니까 왠지 유행에 뒤진 것 같고 어떻게 코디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정말 망설인 적 많이 있지 않으세요? 버리자니 너무 아깝고 또 입자니 쟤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한두 번 고민한 게 아니잖아요. 이건 친구 애기 결혼식 때 입고 간 옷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옷을 딱 한 번 입고 계속 장롱 속에다가 이렇게 간수하는 옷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했어요. 어머, 올해는 이 옷을 어떻게 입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는 거예요. 우리들이 왜 옷이 없는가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왜 옷이 없냐면 이 롱 조끼를 받쳐줄 이 속에 있는 티들이 없는 거예요. 이 속을 받쳐줄 조미료가 없는 거예요. 이 조끼를 다른 분위기로 바꿔줄 티나 블라우스나 속에 있는 이너티들이 많아진다면 이 옷은 계속 걸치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계속적으로요, 색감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속에 있는 이너티의 중요성에 대해서 몇 차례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 오래된 4년 동안 단 한 번도 입지 않았던 이 코트 어떻게 입을까? 그 이야기 같이 해보게요. 이 롱조끼는 오랫동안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이더라고요. 기본 카라를 구입하게 되면 이건 4년이 지났는데도 어머, 지금 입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도 이런 롱조끼가 나왔는데 차이점이 있다면 여기 주머니 선만 살짝 바꿔줬을 뿐이에요. 이번에 나온 이런 롱조끼는 그냥 또르륵 박았더라고요. 별 차이가 없는 게 느껴졌어요. 그러면 저 이거 충분히 4년 전에 입었던 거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안에다가 브라우스만 입었어요. 타이로 되어 있는 브라우스를 밑에 스커트가 이것도 한 4, 5년 된 것 같아요. 이 스커트에다가 브라우스만을 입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결혼식장에 가도 될 것 같고요. 오늘같이 별로 날씨 춥지 않은 날은 충분히 브라우스 하나만 바꿨을 뿐이에요. 이 오래된 롱 조끼가 이렇게 이뻐졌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신발에다가 포인트를 하나 줬어요. 제가 옷들이 주로 베이지 톤, 브라운 톤을 좋아해서 카멜색의 앵글 부츠를 하나 맞췄어요. 옷에만 집중하지 말고 이런 소품을 하나 변화를 주는 건 어떨까요? 오래된 옷, 3년, 4년 된 옷이 이렇게 멋스럽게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룩으로 변화가 되었네요.
그리고 조끼 위에다가 코트를 입으셔도 되고요. 자켓 위에다가 코트를 입으셔도 더 멋스러워요. 저는 이렇게 큼지막한 후드 울코트를 입었어요. 안에 그냥 톤을 맞추다 보니까 위에 있는 연브라운의 울코트가 더욱더 멋스러움을 연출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신발로 포인트를 하나 주었고요. 편안한 오래된 저의 스커트와 저의 롱조끼가 브라우스와 코트를 입으니까 어머, 새 옷 같은 느낌으로 변화가 되었답니다. 옷을 입는 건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저는 색감이고요. 그리고 오래된 옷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속에 있는 티, 속에 어떤 옷으로 바꿔야 되는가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은 옷 사지 마세요. 이 속에 있는 이너티는 구색을 맞추어서 종류별로 브라우스가 하나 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이너티, 폴라티, V티 그런 티의 종류를 늘려보세요. 그러면 오래된 옷들 이렇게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룩으로 변화가 된답니다. 겨울에 또 필요한 게 뭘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런 아이보리의 바지를 꼭 추천드립니다. 아이보리 바지는요, 상의가 좀 어두워질 수가 있고 코트들이 어두워질 때 아이보리 바지 하나만 있어준다면 옷을 환하게 만들어줘요. 저는 그냥 아이보리 바지에다가 블라우스 하나 입었어요. 툭 걸친 블라우스와 아이보리 바지에 제가 입었던 롱조끼 하나 걸치면 되겠네요. 4년 동안 한 번도 입어보지 않았던 롱조끼는 이렇게 색감을 맞춰 입어보니까 충분히 외출복으로 변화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직장 룩으로도 괜찮고요. 저희가 롱조끼를 선호하는 이유는, 그리고 롱조끼가 왜 있어야 되는가를 물어보신다면, 롱조끼는 코트를 입었을 때도 맵시는 나지만요, 코트를 벗었을 때 실내에서도 충분히 조끼 하나로 더욱더 멋스러움을 연출할 수가 있고요. 이대로 봄하고 가을에 또 연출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이죠. 길이는 이렇게 롱조끼도 있고요. 엉덩이까지 닿는 기장도 있고요. 또 짧은 롱조끼를 활용을 하신다면 저희 뱃살 가릴 수가 있고요. 더욱더 멋스러운 룩으로 연출할 수 있답니다. 계속적으로 속에 있는 이너와 바지와 내가 어떤 식으로 코디할까를 맞추게 되면 어머, 오래된 옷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은 잠깐 가까운 데를 외출하려고 해요. 친구들하고 커피도 마셔야겠는데요. 가벼운 아이보리 바지에다가 제가 좋아하는 면 폴라티를 입고 그냥 조끼를 걸쳤어요. 추우면 두꺼운 목도리 하셔도 되고요. 여기에서도 포인트를 절 먼저 냐면은 그냥 귀여운 가방으로 포인트를 하나 줬어요. 조끼는 계속 덧입는 용도예요. 이런 롱조끼는 이 속에 있는 이너의 중요성을 느끼시고요. 이너를 어떤 걸로 바꾸느냐에 따라서 옷은 정말 다른 이야기를 하거든요. 저는 아이보리 바지하고요. 그냥 티 하나 바꿨어요. 이 티도 이 조끼 안에 어떤 색깔이 들어있을까요? 주황도 들어있고 밤색도 들어있고 검정도 들어있어요. 여러 가지 색깔이 들어있는데 그 안에 색깔을 택하셔가지고 속에 있는 이너티를 입으시면 같이 조화로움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잔체크나 색깔이 있는 옷들은 검정보다는 아이보리랄지 연베이지 색깔을 고르게 되면요, 색감의 조화가 너무너무 예쁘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오래된 저의 롱조끼는 이제 올해 정말 잘 입는 외출룩이 될 것 같아요. 얇은 경량 패딩 잠바도 제가 작년에 구입을 해서 이거는 정말 주구장창 너무너무 잘 입는 옷이에요. 그러면 이 옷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고요. 스커트에다도 입을 수 있고요. 아주 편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아이보리 바지는 그대로 입었고요. 신발만 정말 편한 앵클 부츠 하나 신었어요. 편안한 앵클 부츠가, 바지가 요즘에 겨울 바지가 조금 짧은 이유는 이렇게 앵클 부츠를 신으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옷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 이 옷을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것도 이 안에 있는 이너티예요. 오늘은 주황색을 입어도 되고 내일은 검정색을 입어도 되고요. 원하는 색깔을 입게 되면 옷은 정말 다른 이야기를 해요. 저는 자 이렇게 입었는데요. 어머, 잠깐 외출할 일이 있어요. 이 패딩은, 경량 패딩은 패딩 하나만으로도 입어도 좋지만 코트나 조끼 안에 활용하기가 아주 아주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 다음에 조끼 살짝 걸치니까 가벼운 캐주얼 룩인 이 경량 패딩이 잠깐 외출하도 멋스러운 룩으로 변화가 됐어요. 그리고 안에 있는 주황색의 환한 옷이 전체적인 조화가 멋스럽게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아이보리 바지는 기모 처리가 되어가지고 따뜻하고요. 겨울이라고 다들 깜깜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조화가 어우러진 이 색깔이 겨울에 외출하기에도 그리고 어디든지 걸어 다닐 수 있는 룩으로 되었답니다. 장롱 속에 묵혀도 또는 꺼내보세요. 작년에 구입한 이 얄포로만 경량 패딩이 구스 패딩 안에도 코트 안에도 입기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검정색을 입고 그 다음에 후드를 살짝 빼니까 얘는 이제 두 개, 세 개 껴입어도 너무 따뜻한 옷이 된 거예요. 정말 따뜻해요. 어디든 가도 되고요. 또 너무너무 추우면 내복 입으면 되잖아요. 겨울옷은요, 껴입으셔야 돼요. 껴입고 껴입고 껴입을 때 정말 더 따뜻하게 하거든요. 왜냐면 그 옷 속에 공기층을 형성을 한대요. 이런 얇은 경량 패딩이 있다면 구스 패딩 안에다가 활용해 보세요. 저는 굉장히 잘 입는 아이템이고요. 그 다음에 이 코트 안에 이 색깔만 바꿔가지고 이너티를 폴라도 입으시고요. V라인 니트티도 입으시고요. 그러면 겨울 한파 두렵지가 않답니다.
코트로 추위를 완벽하게 막을 수는 없어요. 코트는 조금은 입으면 멋스럽잖아요. 근데 추워요. 잘못 입으면. 아무리 울 100%라 들어있더라도 겨울 한파에는 패딩만큼 따뜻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런 코트 안에도 이런 작년에 입었던 패딩을 잘 활용한답니다. 코트 안에다가 이렇게 후드티를 입게 되면은 활동도 편하고요. 또 이 짤막한 패딩 대신에 긴 롱코트가 엉덩이도 가려져 가지고요. 보호는 경량 패딩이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멋스러움은 이 코트가 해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경량 패딩도 중요하지만 이 오래된 경량 패딩 그리고 왠지 정장 같은 이 코트를 환하게 밝혀줄 것은 이 안에 있는 이너티예요. 오래된 묵혀놨던 옷들 이렇게 멋스럽게 입을 수가 있답니다. 겨울에 이런 후드티가 하나 있다면 또 겉옷 오래된 조끼를 활용하는데 아주 아주 좋은 아이템이에요. 왜냐면 이 롱조끼를 입다 보니까 여기 밖으로 살짝 나온 후드의 모양이 카키의 잔체크하고 어울리면서 캐주얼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주 편한 부츠를 하나 신으니까 외출할 때도 손색이 없는 옷으로 변화가 되었어요. 겨울에 또 꼭 필요한 게 뭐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후드티를 추천해드려요. 왜냐하면 후드티는 면으로 된 후드티도 있고요. 이렇게 니트로 된 후드티도 있어요. 그리고 집업으로 된 후드티도 있고요. 그런데 이 옷이 정말 활용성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캐주얼하게 보여요. 자, 저는 그냥 아주 편안한 롱조끼를 입었는데 이 후드가 하나 나옴으로 인해서 옷들이 좀 캐주얼하게 보이잖아요. 후드티는 코트 안에 입으셔도 되고요. 또는 이런 롱조끼 안에다 입으셔도 되고요. 바지만 바꿔 입으세요. 그러면 입어보지 않았던 이 롱조끼는 계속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룩으로 변화된 거예요. 그럼 어때요? 가장 중요한 거는 옷이 겉옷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느끼겠죠. 겉옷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한두 개만 있으면 겉옷을 변화시킬 수 있는 이런 이너티, 이런 속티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느끼시잖아요. 그래서 폴라티도 입으시고요. 이너티를 좀 얄포름한 것도 있어야 되고 조금은 두툼한 것도 있어야 되고 종류별로 구입을 하신다면 어머, 이 옷은 계속 다른 느낌으로 변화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무슨 느낌? 이 조끼는 그냥 걸치는 느낌이에요. 내가 속에 안에 기본 골격을 했는데 기본 골격을 한 뒤에 얘는 인테리어를 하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입어봤답니다. 자, 그냥 편안한 후드티가 나의 오래된 롱조끼를 이렇게 변화시켰어요. 이런 니트 후드티나 면 후드티가 하나 있다면 기본적인 코트 안에다 입으시면 또 캐주얼한 느낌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식의 기본식의 코트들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코트를 바꿀 게 아니라 코트가 너무 오래돼서 유행을 탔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그 코트 속에 이렇게 이너티들을 바꿔보세요.
후드티를 입으셔도 되고요. 예쁜 폴라티를 입으셔도 되고요. 회색과 어우러지는 색깔을 입어보세요. 그리고 바지를 조금은 환한 색깔을 입게 된다면 정말 겨울 멋쟁이로 거듭날 수 있답니다. 오늘은 오래된 옷들 어떻게 활용할까라는 이야기로 이야기 나누었어요. 어때요? 겉옷이 중요한 게 아니라 속에 있는 이너티를 조금만 관심을 가져보세요. 우리들 겉옷에는 정말 투자를 많이 하는데요. 속에 있는 이너티 살려면 왠지 아까운 생각 들잖아요. 그런데 아니에요. 겉옷도 정말 중요하지만요. 겉옷을 받쳐줄 수 있는 소품처럼 생각하는 이너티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그러면 옷들은 정말 많아진답니다. 특히 겨울에는 값비싼 코트 입지 못하고 그냥 놔두는 경우가 많잖아요. 오늘 코트 꺼내보셔가지고 정말로 이런 이너티 자꾸 활용을 해보세요. 후드티도 입어보시고요. 폴라티도 입어보세요. 그러면 옷들은 정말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어요. 오늘 꼭 그렇게 한번 해보게요. 이야기옷장에 오신 여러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